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에이리언 로물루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에이리언 로물루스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에이리언 로물루스 지금 시작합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는 오리지널 시리즈에서 일 편과 이 편 사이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극장 안에서 한정된 공간 속 우주 공포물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지난 영상 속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주요 무대가 되는 고리행성에 대해 알아보았으니 영화 속 주인공들이 향하게 될 우주 정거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에이리언 관련 작품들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감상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장 먼저 지난 영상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서 본격적으로 영화 속 등장하게 될 우주 정거장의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지난 영상 속 영화 주인공들이 머물고 있는 고리행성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들은 웨이랜드 유타니의 식민도시 잭슨의 별이라는 곳에서 살아가고 있었죠. 에이리언 로물루스에서 잭슨의 별이라는 이름을 가졌던 것처럼 에이리언 이 편 속 헤들리의 희망이라고 부르는 식민도시가 존재했었습니다. 헤들리의 희망은 엘렌 리플리가 실종된 지 삼십오 년 후인 이천백오십칠 년 건설된 웨이랜드 유타니의 식민기지였습니다. 식민지 설립자의 이름을 딴 헤들리의 희망에는 약 칠십 가구 이상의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으며 엘브이 사이육의 대기처리 공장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숨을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냈죠.
That's the atmosphere processor?
Yep, that's it.
무엇보다 중요한 점이 있다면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에서도 지구와 같은 조건으로 terraforming을 할 수 있는 대기처리 공장이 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식민기지 건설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시설인 만큼 웨이랜드 유타니 식민사업의 상징이 되는 건물이라고 할 수 있죠. 잭슨의 별이 어떤 목적으로 건설된 식민도시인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지만 영화 속 주인공들이 살고 있는 잭슨의 별은 굉장히 척박한 환경이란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잭슨의 별에 살고 있는 영화 속 주인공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영상은 NordVPN의 유료 광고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
NordVPN은 전세계 천사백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이용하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온라인 보안 솔루션입니다. NordVPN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기기와 인터넷의 모든 정보를 암호화하여 온라인 아이디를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NordVPN은 공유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 온라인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보호, 강화할 수 있게 도와주죠. 무엇보다 NordVPN을 가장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일 겁니다. NordVPN을 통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다양한 타국가 콘텐츠들을 감상할 수 있는 것이죠. 저 햄릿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영화, 드라마, 컨텐츠를 영상으로 다루는 만큼 수많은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NordVPN을 통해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콘텐츠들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제가 주로 다뤄오는 DC코믹스 콘텐츠가 영화, 드라마, 게임으로 제작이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을 선보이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드라마 콘텐츠의 경우 전세계 동시 공개가 되지 않는 이상 콘텐츠를 시청하기가 매우 힘들 뿐더러 원치 않는 스포일러를 당할 수 있죠. 한국에서 시청하기 어려운 콘텐츠들을 NordVPN을 통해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보호와 다양한 콘텐츠 감상을 위해 NordVPN을 이용해 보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며 구독자 전용 코드를 통해 칠십일 퍼센트 할인, 사 개월 무료 추가 혜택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잭슨의 별에서 살아가고 있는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주요 등장인물은 총 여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웨이랜드 유타니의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란 우주선을 조종하게 되는 승무원들이죠. 웨이랜드 유타니의 산업식민지 잭슨의 별에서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그룹인 만큼 친근한 동료이자 의지할 수 있는 가족과도 같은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이 조종하고 이동하게 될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란호는 굉장히 작은 수송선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에이리언을 다룬 작품들 속에서 등장한 우주선은 굉장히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영화 에이리언 일 편 속에 등장한 유에스씨 에스에스 노스트로모호는 수만 톤의 광석을 지구로 옮기기 위한 거대한 화물선이었고, 에이리언 이 편 속에 등장한 유에스에스 슬라코호는 해병대 군인들과 다양한 군용 장비를 수송하는 역할을 수행하였죠. 게다가 에이리언 커버넌트 속 등장한 유에스씨 에스에스 커버넌트호는 식민지 개척을 위해 오리가의 식스 행성으로 이동하는 임무를 수행했던 우주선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지금까지 영화 속에서 대부분 묘사된 우주선들은 수십 광년 떨어진 거리를 이동하기 위한 굉장히 거대한 모선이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주선에 탑승한 승무원들과 개척민들은 수면 상태로 항성 간 여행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에서 등장하게 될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란호는 우주선에 탑승한 승무원들을 비교적 짧은 거리에 옮겨주거나 우주정거장과 모선에 도킹할 수 있는 용도로 해석이 됩니다. 그 뜻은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란호 승무원들은 잭슨의 별 식민지인 고리행성 주변에서만 이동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란호에 탑승한 승무원들은 모종의 이유로 잭슨의 별 식민지인 고리행성 주변 궤도에 버려진 우주정거장으로 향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스피드한 전개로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라노에 탑승한 승무원들이 완벽한 유기체에게 위협받는 장면을 비교적 빠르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발라노에 탑승한 여섯 명의 승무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라노에 탑승한 승무원은 레인, 앤디, 타일러, 케이, 비오른, 나바로 총 여섯 명의 승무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가장 중요한 승무원을 꼽아보자면 안드로이드 합성 인조인간 앤디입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내용에 따르면 안드로이드 로봇 앤디는 어딘가에 결함이 있는 구형 모델이지만 여자 주인공 레인의 남동생과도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레인과 앤디는 영화 속에서 무슨 일이 생기건 서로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로봇으로 그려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도 되는데, 지금까지 묘사된 웨이랜드사의 인조인간들은 대부분 회사의 이익을 위해 혹은 개인의 연구를 위해 승무원들을 위협하는 존재로 묘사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등장하게 될 인조인간 앤디가 어떤 결함이 있는 구형 모델인지 명확하지 않지만 죽음의 위협 속에서 인간과 다른 판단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캐릭터라는 것이죠.
Annie, open the door. Annie, open the door.
What are you doing?
Look at me, look at me, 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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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at me.
Andy, open the door.
It's all right, I'm gonna get you out. Don't look over there.
I need you to open that door right now. Come on, open the door.
자, 그렇다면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인조인간은 과연 앤디만 등장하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화 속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원치 않으신 분들은 해당 시간대로 넘겨서 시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리지만 티비 스팟 마케팅 과정에서 공개된 내용이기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알고 영화를 감상하시는 것과 모르고 감상하시는 것은 매우 큰 차이가 존재할 것임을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얼마 전 공개된 티비 스팟 속 목소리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Of the seven crew members, only one survived, blowing the creature out of the airlock. The perfect organism.
에이리언 세계관을 오랫동안 봐오셨던 분이라면 목소리와 대사가 굉장히 익숙하실 겁니다.
Perfect organism.
바로 리들리 스콧 감독의 에이리언 일 편 속 인조인간 애쉬의 목소리이죠. 에이리언 일 편 속 웨이랜드 유타니의 지침으로 미지의 외계 생명체를 보호하기 위해 노스트로모호 승무원들을 위협하는 존재로 묘사되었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이리언 일 편 속에서 승무원의 안전보다 외계 생명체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던 인조인간 애쉬는 결국 불타서 폐기가 된 것으로 묘사가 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시점에서 애쉬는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실히 알 수 있는 부분은 이십 세기 폭스의 공식 승인으로 세계관 설정에 포함된 소설 에이리언 공허의 그림자를 주목하셔야만 합니다.
에이리언 공허의 그림자는 국내에서도 정식 발매된 에이리언 로물루스 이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소설 속의 여주인공은 에이리언 프랜차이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여전사 엘렌 리플리이죠. 에이리언 일 편 속에서 엘렌 리플리는 노스트로모호의 유일한 생존자였습니다. 그녀는 거대한 노스트로모호를 폭파시키고 소형 셔틀 나르시서스호를 타고 탈출하게 되죠. 무엇보다 엘렌 리플리는 삼십칠 년 동안 나르시서스호에서 hypersleep 상태로 잠들어 있었는데 제노모프의 공격을 받은 메리언호에 자동으로 도킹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엘렌 리플리는 hypersleep 상태로 잠들어 있었기 때문에 완벽한 유기체의 샘플이 있는 메리온호에 도킹을 할 수 없는 상태였죠. 바로 메리온호에 도킹을 시도한 장본인은 불타기 직전 노스트로모호의 셔틀 나르시서스호에 자신의 프로그램을 옮긴 인조인간 애쉬였던 것입니다. 나르시서스호의 시스템을 통제하게 된 인조인간 애쉬가 자신이 완벽한 유기체라고 감탄하던 생명체의 샘플을 얻기 위해 엘렌 리플리를 사지로 다시 내몰게 된 것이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소설 공허의 그림자는 에이리언 로물루스 이후에 벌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에 에이리언 로물루스 시간대에도 인조인간 애쉬의 프로그램은 살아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 뜻은 엘렌 리플리가 잠들어 있는 나르시서스호의 프로그램으로 살아있는 애쉬는 웨이랜드 유타니와 언제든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어떤 형태로든 애쉬의 간섭이 있을 수 있다는 뜻이 되죠.
Perfect organism.
자, 그렇다면 애쉬의 프로그램이 살아있는 세계관 속 고리행성 주변 궤도에 버려진 르네상스 우주정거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네상스 우주정거장은 두 개의 섹터로 나뉘어진 비밀 연구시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르네상스 우주정거장에 설치된 섹터의 이름을 각각 로물루스와 레무스라고 부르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섹터로 연결된 자동문에 그려진 문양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두 명의 어린아이들이 늑대의 젖을 먹고 있는 모습의 문양이 자동문에 그려져 있는데 바로 로마를 건국한 로물루스, 그의 동생 레무스입니다. 로물루스는 로마를 건국한 전설 속 인물이면서 동생 레무스와 함께 팔레티노 언덕에서 늑대의 젖을 마시며 자랐다는 이야기가 존재하죠. 그는 불안정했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에서 싸울 젊은 군인들에게 토지를 배분하게 되는데 그렇게 그들을 자신이 건국한 로마 시민으로 만들게 되면서 막강한 권력을 유지한 인물입니다. 르네상스 정거장에 그려진 로물루스와 레무스라는 이름을 가진 두 개의 섹터가 바로 영화 속 주요 무대가 되는 장소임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이 있다면 늑대의 젖을 먹고 자라난 로물루스와 레무스가 우주정거장의 주요 섹터로 등장한다는 것인데 완벽한 유기체라는 별명을 가진 제노모프를 늑대라고 언급한 인물이 바로 프리퀄 시리즈의 데이빗이라는 것입니다.
Beings that understood you must give life to both the wolf, but then they tried to banish the wolves and undo their creation. But I finally found my wolf.
그는 에이리언 커버넌트 속 정체불명의 검정 액체를 사용해 자신만의 완벽한 유기체를 창조해낸 인물이죠. 무엇보다 그가 엔지니어의 행성에서 연구한 검정 액체와 관련된 모든 기록들은 웨이랜드 유타니 과학부서에 전송되었다는 것입니다. 데이빗이 검정 액체를 사용해 만들어낸 완벽한 유기체를 만드는 공식과 자세한 방법을 통해 확실한 샘플만 존재한다면 그 누구나 제노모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유에스씨 에스에스 코벨란호의 승무원들은 르네상스 정거장의 로물루스 구역과 레무스 구역 어딘가에 숨겨진 완벽한 유기체의 샘플을 가져오는 것이 주요한 퀘스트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에이리언 커버넌트 속 월터로 위장한 데이빗이 오리가의 식스 행성으로 향하게 된다는 것인데 그의 집착적인 창조 연구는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페이스허거의 샘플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하이퍼슬립에 빠진 이천 명의 개척민으로 충분히 다른 곳에서 실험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완벽한 유기체의 샘플을 얻어낸 웨이랜드 유타니가 데이빗이 연구한 창조 과정을 토대로 르네상스 우주정거장에서 그들만의 늑대를 만들었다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에이리언 로물루스에 등장하게 될 르네상스 우주정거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이상 햄릿이었습니다.